오늘부터는 열왕기하를 함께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열왕기하는 한마디로 진정한 왕을 잃은 왕들의 자멸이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으므로 왕이 될수 없었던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1장에서 17장까지는 아합의 아들 아하시아로부터 이스라엘의 아수르 유수까지 총 130여 년의 기간을 다룹니다 18장부터 25장까지는 유다 왕 히스기야부터 마지막 왕 여호야긴까지 총 150여 년의 기간을 기록합니다. 남 유다는 북 이스라엘을 멸망한 후에 130여 년을 더 유지하지만 북 이스라엘과 같은 이유로 멸망합니다. 폴 발레리라는 시인이 했다는 유명한 말을 한 번쯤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우리는 이 말을 하나님으로부터 들으면서 살지 않으면 살고 싶은 대로 듣게 된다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역사는 신명기가 가르친 대로 영적 질서가 현실적 질서를 결정한 역사였던 겁니다. 나라가 약해졌기 때문에 망한 게 아니라 말씀을 붙들지 않았기 때문에 망할 정도로 약해졌던 겁니다. 하지만 정치 구조와 경제, 심지어 국가가 붕괴되더라도 하나님 말씀과 약속은 끝까지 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붙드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번성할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1장에서 3장까지는 아하시아와 엘리아의 대치, 엘리아의 승천과 엘리사의 등장, 그리고 이스라엘과 모합의 전쟁을 기록합니다. 기록의 포인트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선지자에 의해서 주도되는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왕들은 기준을 잡지 못한 채 찌질한 반면에 하나님과 소통하는 선지자들은 갈 길과 할 일이 선명합니다. 왕들의 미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라를 붙들고 끌어가는 국면입니다. 이제 열왕기 하 1, 2, 3장을 함께 읽어 보시겠습니다. 열왕기 하제 1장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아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신바알세법에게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애교로 내신 바알 세부백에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에그론의 신바알세부백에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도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띄웠도이다. 그는 티셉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오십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오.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오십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 지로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오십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를지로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냈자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우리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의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사자를 보내 애그론의신 바알 세부백에 물으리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왕이 엘리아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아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제2장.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 엘리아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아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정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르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나도 또안 나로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신가? 당신의 영혼이 살아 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들이 여리고의 이름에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오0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두 사람이 요단가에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 나 내게 있게 하소서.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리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소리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지르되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느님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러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귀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거느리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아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죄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사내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함에. 보내라 그들이 5 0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함에 곧 가져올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무리야 올라가라 대무리야 올라가라! 올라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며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제삼장 유다의 여호사밧 왕 열여덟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느바세 아들 여로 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합왕 메사는 양을 치는자라 새끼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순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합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여호사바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일까? 에돔 광야 길로니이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바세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보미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검고 탈자를 불러오소서. 검은 곧 타는자가 검은 고를 탈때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재 들일 때에 물이 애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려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한다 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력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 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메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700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위들마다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함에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